아, 잠깐만, 딜중지, 딜중지, 딜중지! 아! 나이스! 가보자. 리메이크 모르가나. W가 그렇게 세대. W가 추가 데미지가 생겼기 때문에 한번 가봅시다. 아, 파이크가 어디로 갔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무도 보이질 않는다. 왔다. 뭐해 쟤? 뭐해 뭐해 뭐해? 얘 걷는 거 왜 이래? 얘 왜 이래? 얘 왜 이렇게 걸어? 캐릭터 왜 이래? 어? 아, 아니구나. 아, 깜짝 놀랐네. 아, 지금 나 케넨이랑 같이 겹쳐 있어가지고 내가 여기 일러스트가 케넨으로 보이길래 모르가나가 일러스트가 바뀌어가지고 이러는가 했다 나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깜짝 놀랐다. 야. 못 봤어. 팍 날렸어야 되는데. 채팅 치느라. 진짜오? 진짜오 럼블이면 할만하지. 와, 까비. 아, 근데 진짜 스킨도 예뻐지고 이 스킬 나가는 것도 너무 예뻐졌어. 와, 까비. 무빙. 아, 무빙을 예상할 수가 없는데? 이 친구들? 야, 한 방에만 맞췄어, 이거. 좋아, W 찍었다. 근데 이름 피해 그걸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블러
아, nice! 아, nice, nice, nice!
처치했습니다.
아주 좋아. 어? 진짜오가 안 보인다.
어우.
적을 처치.
어우, 씨, 무빙 현란한데?
더블 킬.
왔다리 갔다리 무빙이 예사롭지 않아. 예상을 두 번 해서 써야겠어. 미니언 좀 없애고 W 선마 해보겠습니다. 선마가 사실 우르프에서 좀 더 좋긴 할 텐데 W가 이게 데미지가 미쳤어. 야, 잡았다. 무한 스턴이다. 아이고, 아까워라. Q가 왜 안 들어갔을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무한 속박 스턴인데 거의 이 정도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Q가 약간 아닌가? 기분 탓인가? 속박도 쌓았고. 어이구, 야, 미안하다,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씨, 이거 날아가는 게 아직 없네. 집 한번 갔다 오고 싶긴 한데.
적을 처치.
아, 나이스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빙이 좋아, 럼블 친구. 예상을 못하겠어. 와, 쉴드 때문에 피가 안 나는데? 무조건 이거는 스턴으로 때리고 해야겠다. 와, 럼블, 아니 뭐래, 케난 이거 그 뭐야, 그래픽이랑 그 효과 바뀐 것 때문에 진짜 간지난다, 스킬 쓰는 거. 옛날에 그 촌스러운 피카츄 쥐돌이가 아닌데? 아, 잠만, 나 잘못 온 것 같은데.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주 좋아요, 쥐돌이 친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야, 이거 쉴드 차고, 블랙 쉴드 차고 저 가니까 개 이쁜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와, 블랙 쉴드 차고 쥐돌이로 변신하니까 개 이뻐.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가자. 맞았다. 아, 아까워.
아비용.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지.
방송 보는 2시간 반 후딱 같네.
전장의
아, 뭐야. 2시간 동안 안 나가시고, 계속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Hello. 까서스 안녕. 나는 약간 팀플레이를 좀 해야겠어. 어, 뭐야! 뭐야! <laughs> 와, 그냥 Q 한번 써봤는데 막타 먹었잖아. 아, 개웃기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깜짝 놀랐다. 막타 먹어져가지고. 얘 궁 어디서 쏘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브랜드야, 뭐해? 아, 야, 잠깐만, 죽겠는데? 아, 붙으면 어떡해. 와, 블랙 쉴드로 막아버리고, 야, 피 하나도 안 다네? 블랙 쉴드만 썼는데 피 하나도 안 달아. 와, 잠만, 왜 이렇게 세? 와, 씨, 죽는 줄. 와, 이거 모르가나 패시브 피흡 개쩐다. 피흡 덕분에 살았네. 아, 전멸. 잘 가고. 오케이. 스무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카서스가 내 블랙 쉴드를 못 뚫어. 잘가.
필살기
미안해, 친구야. 내가 널 지켜보고 있었단다. 아, 조졌다리, 조졌다, 조졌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브랜드. 매서워. 갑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브랜드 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네.
<laughs> 아, 잠깐만, 딜중지, 딜중지, 딜중지! 아! 나이스! 뭐지? 어떻게 먹었지? 뭐야, 나 Q로 먹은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뭐지? 어떻게 먹었지?
아군이
아, 미안. 블랙 쉴드 써줬으면 살았을 텐데. 아, 미안해. 못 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안하다. 블랙 쉴드를 아예 못 뚫는다, 얘는.
전설의
간다. 와, 킨드레드 뭐야? 월. 야, 20kill이구나, 킨드레드가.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는. 아, 뭐야. 뭐야, Q풀이 안 되는구나, 모르가나는. 좀만 더 빠르게. 아. 와, 데미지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니언 녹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살 녹는구만.
제압되었습니다.
한입 못했다. 아, 너무 멀었어.
제압되었습니다.
궁 써주고 뭐야, 블랙 쉴드 써줬으면 살았을 텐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씨, 미니언 장판 위에서 다 죽는 것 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쎄. 뭐야, 이 자식.
제압되었습니다.
친구는 그냥 제발요. 나이스. 내가 너 죽이려고 내가 존야 사왔다, 이 자식아. 자식이.
전장의 지배자.
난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죽어주지 않는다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올, 센데. 쉴드 거의 뚫으려고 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더블 킬.
나도 껴줘. 나도 게임의 마지막을 장식하고 싶다, 친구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진짜 확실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리메이크 돼서 W 데미지는 진짜 세고, 아, 궁극기가 이제 그게 되는 그 뭐야, 궁극기 쓰면 이동속도 증가되는 게 너무 좋다. 에라이?
아, 너무 아픈데? 아, 미니언들! 이 갓나 새끼들 이거. 아씨, 미니언 때문에 궁극기 계속 튕겼네. 궁극기 계속 튕기는 바람에. 잡아줘. 제발 나의 복수를 해줘! 고마워. 편히 눈 감을 수 있겠다. GG. 미니언들아, 힘을 내! 싫어요? 안 끝나? 안 끝나는 거 싫어요? 끝내러 간다. 전멸만 온대면 바로 들어가야겠다. 간다! 끝내! GG.